오늘은 정말 많은 자영업자, 소상공인 여러분, 그리고 저소득, 사회 취약계층분들이 애타게 기다리셨을 반가운 소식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바로 9월 22일부터 시행될 금융위원회의 새출발기금 제도 개선안에는 지원 대상이 대폭 확대되고 저소득층 부실 차주분들의 원금 감면율은 무려 최대 90%까지 올라가는 파격적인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복잡했던 신청 절차가 간소화되어 그 어느 때보다 신속하게 채무 부담을 덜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빚을 탕감해 주는 것을 넘어 실제 재기를 위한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 주겠다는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금융위원회는 새출발기금 협약기관 간담회를 개최하여 오는 9월 22일부터 시행될 새출발기금 제도 개선의 구체적인 사항을 확정 발표했습니다. 이 제도 개선은 자영업자의 채무 부담을 보다 폭넓게 줄여주고 필요한 지원을 신속하게 제공하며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세 가지 목표를 가지고 마련되었습니다. 권대영 금융위원회 부위원장님께서도 이번 개선 방안이 어려움에 처한 분들에게 다시 한번 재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중개형 채무조정에 대한 부동의율이 여전히 높은 상황을 언급하며 협약기관들에게 상생의 관점에서 다시 한번 협조를 강력히 요청하여 채무자 중심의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대부업계에게도 제도권 서민금융회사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다해 새출발기금 협약에 참여해달라고 촉구한 점은 이번 제도 개선이 얼마나 강력한 의지를 담고 있는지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새출발기금 제도 개선 내용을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 쉽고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상 확대 등을 통한 강화된 지원입니다. 새출발기금은 기존에도 자영업자와 소상공인의 채무 조정을 지원해왔지만 이번 개선을 통해 그 범위가 더욱 넓어지고 지원 내용도 한층 강력해졌습니다. 단순한 미봉책이 아니라 실질적인 재기를 위한 든든한 발판을 마련해 주겠다는 의미입니다. 이번 강화된 지원을 위해 정부는 제2차 추가 경정예산에 7천억 원을 반영하고 9월 초 새출발기금에 출자하여 충분한 재원을 확보했습니다. 가장 먼저 새출발기금의 지원 대상이 확대됩니다. 기존에는 지원 대상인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의 사업 영위 기간이 2020년 4월부터 2024년 11월 중까지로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빚이 발생한 시점에 따라 지원 여부가 결정되어 그 이후에 어려움을 겪은 분들은 소외될 수밖에 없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개선을 통해 이 기간이 2020년 4월부터 2025년 6월 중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이는 2024년 12월 비상계엄 선포 이후와 같은 예상치 못한 어려운 시기에 새롭게 창업하신 분들 또는 최근까지 사업을 이어오다가 급격한 경영 악화로 부채가 늘어난 분들도 이제는 새출발기금의 문을 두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더 많은 분들이 재기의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되어 매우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는 위기 시기에 대한 제한 때문에 지원을 받지 못하는 경우는 훨씬 줄어들 것입니다. 다음으로 저소득층 및 사회 취약계층에 대한 채무 조정이 한층 강화됩니다. 총 채무액이 1억 원 이하인 저소득 부실 차주분들의 무담보 채무에 대해서는 파격적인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이분들은 특히 한번 연체에 빠지면 회복하기 가장 어려운 계층인데요. 이번 지원은 이분들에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사실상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거치기간이 최대 1년에서 3년으로 연장됩니다. 당장 소득이 없어 원리금 상환이 어려운 분들께는 숨통을 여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1년이라는 기간은 다시 사업을 재개하거나 안정적인 일자리를 찾는 데 턱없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3년이라는 시간은 빚 독촉의 압박 없이 충분히 심신을 회복하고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구상하거나 기술 훈련을 통해 재취업을 준비할 수 있는 여유를 벌 수 있게 합니다. 이 기간 동안 부담 없이 재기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도록 돕겠다는 것입니다. 상환기간도 최대 10년에서 20년으로 대폭 연장됩니다. 이는 매달 갚아야 하는 원리금 부담을 절반 수준으로 줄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매달 50만 원씩 갚아야 했던 분들은 이제 25만 원만 갚아도 되는 식으로 월 상환액이 크게 줄어듭니다. 오랫동안 꾸준히 갚아나갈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채무를 청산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주는 것입니다. 생활비와 원리금 상환을 병행해야 하는 분들께는 정말 큰 희망이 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 중 하나인 원금 감면율은 최대 80%에서 무려 90%로 상향됩니다. 예를 들어 5천만 원의 무담보 채무가 있다면 기존에는 최대 1천만 원을 갚아야 했지만 이제는 500만 원만 갚아도 채무를 청산할 수 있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단순히 채무를 조정해 주는 것을 넘어 사실상 새로운 출발을 위한 기회를 국가가 직접 제공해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절감된 원금은 고통받았던 여러분의 노고에 대한 사회의 위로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강화된 지원은 사회 취약계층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중증장애인, 그리고 만 70세 이상 고령자와 같은 분들의 채무에 대해서도 거치기간과 상환기간이 이와 동일하게 연장됩니다. 즉, 거치기간 최대 3년, 상환기간 최대 20년이 적용됩니다. 이분들은 소득 활동에 제약이 많거나 생계 유지가 특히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채무 부담이 더 큰 짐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새 출발기금은 이러한 취약계층의 특성을 고려하여 더욱 강력한 지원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특히 30일 이하 단기 연체자의 경우 채무조정 후 적용금리 상한을 현행 9%에서 4.7% 수준으로 대폭 인하하여 성실하게 채무를 갚으려는 의지가 있는 분들에게 더 큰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는 연체 기간이 짧더라도 높은 이자 부담 때문에 다시 연체에 빠지는 것을 방지하고 금융기관과의 약속을 지키려는 노력을 존중하겠다는 정부의 의지입니다. 여기서 정말 반가운 소식 하나 더 말씀드립니다. 이 저소득층 및 사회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 강화 내용은 이미 새출발기금을 이용하고 있는 차주분들에게도 소급 적용됩니다. 여러분이 별도로 신청하지 않아도 새출발기금에서 순차적으로 안내할 예정이라고 하니 기존 이용자분들도 더 나은 조건으로 채무를 조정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강력하고 넓어진 지원 덕분에 약정 체결에 필요한 재원도 제2차 추가 경정 예산을 통해 7천억 원이 추가로 확보되어 9월 초 새출발기금에 출자되었습니다. 자금 부족으로 인해 지원이 지연될 염려도 해소된 것입니다. 다음으로 중개형 채무조정 방식의 개선도 이루어집니다. 이는 채무자들이 체감하는 이자 부담을 직접적으로 완화해주는 조치입니다. 기존에는 거치기간 동안에도 채무조정 전에 이자를 납부해야 해서 부담이 컸지만 이제는 거치기간 중 채무조정 후 약정이자만 납부하도록 변경됩니다. 예를 들어 채무조정 전 금리가 10%였지만 조정 후 4%가 되었다면 거치기간 동안에는 4%에 해당하는 이자만 내면 된다는 뜻입니다. 이는 거치기간 동안의 실제 이자 부담을 훨씬 줄여주어 채무자의 숨통을 트이게 하고 재기를 위한 자금 마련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조기에 대위변제된 보증부 채권의 경우 채무조정 과정에서 이자 부담이 오히려 증가하는 불합리한 사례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방지하고자 채무조정 시 최초 대출금리와 새출발기금, 약정금리 중 더 낮은 금리를 적용하도록 개선됩니다. 불합리하게 이자 부담이 늘어나는 일을 막아 채무자가 진정으로 재기할 수 있도록 돕는 실질적인 조치입니다. 두 번째는 약정 절차 개선을 통한 신속한 지원입니다. 복잡하고 오래 걸리는 절차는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에게는 또 하나의 고통입니다. 채무 독촉에 시달리는 상황에서 채무조정 신청 절차가 늦어지면 그 고통은 더욱 가중되기 마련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점을 개선하여 지원 절차를 획기적으로 단축했습니다. 기존 중개형 채무조정에서는 채무자가 여러 금융기관에 빚을 지고 있을 때 새 출발기금이 먼저 채권기관의 부동의 채권을 매입한 후에야 채무조정 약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채권 매입 지연 등으로 인해 신청에서 최종 약정까지 긴 시간이 소요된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이 문제가 해결됩니다. 새출발기금 채무조정을 신청한 여러 채권 중 단 하나의 채권이라도 동의되면 우선 모든 신청 채권에 대해 채무조정 약정을 체결하도록 변경됩니다. 즉, 모든 채권기관의 동의를 기다릴 필요 없이 신속하게 약정을 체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채권 매입은 약정 체결 후에 진행하도록 하여 신청에서 최종 약정까지 걸리는 시간이 훨씬 단축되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이제는 복잡한 행정 절차 때문에 재기의 시기를 놓치거나 긴 대기 시간 때문에 포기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와 함께 채권기관 50% 이상 새출발기금 신청, 채권액 기준이 동의하면 부동의 채권도 원채권기관이 그대로 보유하도록 하여 새출발기금 재원을 절약하는 동시에 채권기관 변경에 따른 채무자의 혼란이나 불편함을 줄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기존에는 채권자가 변경되면 채무자가 다시 새로운 채권기관에 서류를 제출하고 상황을 설명해야 하는 등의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이러한 불편함까지도 세심하게 배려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맞춤형 홍보와 타 제도 연계를 통한 편리한 지원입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라도 몰라서 이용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정보의 부족으로 인해 복지 사각지대에 놓이는 분들이 없도록 정부는 접근성을 강화했습니다. 정부는 오는 10월부터 새출발기금과 타 제도 간의 연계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새출발기금을 신청하는 과정에서 정책금융, 예를 들어 저신용자 서민 대출인 햇살론, 햇살론 뱅크, 햇살론 15 등 취업 역량을 강화하고 일자리를 찾아주는 국민취업지원제도, 기술훈련을 위한 내일배움카드 등 생계급여, 위기가구를 돕는 긴급복지 지원, 주거 지원 등과 같은 다양한 정부 지원 제도에 대한 정보도 함께 안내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어려움에 처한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분들이 새출발기금을 통해 채무 문제를 해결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금 지원, 재취업, 생활 안정까지 이어지는 다각적인 지원을 편리하게 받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이제는 여러 기관을 찾아 헤맬 필요 없이 한 곳에서 종합적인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으니 여러분의 시간과 노력을 크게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더해 새출발기금을 몰라서 신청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없도록 대국민 인지도를 높이기 위한 홍보 방식을 개선합니다. 기존의 딱딱하고 어려운 홍보 문구와 디자인을 보다 이해하기 쉽게 개편하고 실제 신청자들이 따라하기 쉽게 신청 방법 관련 동영상을 제작하여 새출발기금 홈페이지와 유튜브 캠코TV 등을 통해 제공할 예정입니다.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던 정책 설명이 이제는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춰 쉽고 친절하게 다가갈 것입니다. 이처럼 제도 개선의 노력뿐만 아니라 정보를 얻는 과정의 편의성까지도 세심하게 배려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금융위원회에서 9월 22일부터 시행되는 새출발기금 제도 개선에 대한 모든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제도 개선은 지원 대상을 확대하고 저소득층 및 사회 취약계층에 대한 원금 감면율을 최대 90%까지 높이는 등 지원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약정 절차를 단축하여 신속한 지원이 가능해졌으며 타 제도와의 연계 강화와 맞춤형 홍보를 통해 편리하게 정보에 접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연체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분들이 다시 한번 재기할 수 있도록 돕고 약정 속도까지 제고하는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막대한 빚 앞에서 좌절하고 계실 많은 분들께 이 새출발기금이 진정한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부는 여러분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 혼자서 고통을 감내하기보다는 이 사회 안전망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채무 부담을 덜고 다시 한번 희망찬 미래를 설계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9월 22일부터 곧바로 시행되는 제도인 만큼 지금 바로 여러분께 해당되는지 확인하고 주저하지 마시고 새출발기금의 문을 두드려 보십시오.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정부의 지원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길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영상에서 미처 다루지 못한 나만의 팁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경험은 이 영상을 시청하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이웃분들에게도 이 유용한 정보를 널리 공유해 주셔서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밝은 내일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